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삼월 육일 수요일 오늘의 밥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의 끝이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오늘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이 깨닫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제자들은 서로 으뜸이 되고자, 서로 첫째가 되고자 자신이 크다고 서로 다투기까지 하는 상황입니다. 제자들은 이 육신의 생각으로 가득 차서 영의 일을 생각도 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것에 대해서 깨닫지도 못하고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묻는 것조차, 생각하는 것조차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두려워한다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죽는다고 그런 말은 꺼내지도 말아라. 물 위를 걸으시고 병자를 치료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 죽기는 왜 죽어? 재수 없는 소리 하지 마라. 말도 꺼내지 마라. 이런 여러분 뉘앙스입니다. 우리 인생이 이 제자들처럼 여러분 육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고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고 주님을 따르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주의 영광의 날을 사모합시다라고 하면 듣기 싫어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자녀가 잘 되고 자녀가 잘 자라고 취업 잘하고 결혼 잘하고 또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되기를 바라고 운수대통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이 인간사가 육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데 우리가 그 과정에 정말 영광스럽게도 우리가 그 과정에 동참하고 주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고 주님의 일에 우리가 도구로 쓰임받고 또 이제 마지막 날에 주의 영광에 우리가 동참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이 마지막 날의 영광이 영원한 것이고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 제자들은 육의 생각으로 가득하고 영의 눈을 뜨지 못했습니다. 이 육의 생각에 여러분 뿌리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사탄의 생각입니다. 사탄의 생각이 무엇입니까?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내가 으뜸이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육의 생각을 벗어나지 못한 제자들이 삼십사 절에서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누가 크냐? 누가 으뜸이냐? 이것으로 서로 다투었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태초부터 창세기로부터 으뜸이 되라고 말합니다. 사탄은 아담에게 찾아가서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니도 으뜸이 된다고 속였고, 가인에게 또 찾아가서 왜 네가 똑같이 제사를 드리고 천대받는 신세가 되었느냐, 억울하지도 않느냐 하면서 가인더러 아벨을 죽이게 만듭니다. 백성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이 만만이라고 할 때 사울에게 사탄은 찾아가서 네가 왕 아니냐, 네가 다윗보다 못한 게 뭐냐, 네가 으뜸이 돼야지, 저 다윗 죽이라고 충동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으뜸이 되고자 하는 제자들이 다투었다는 것입니다. 이 으뜸이 되고자 하는 것에서부터 사탄의 일이 시작되고 이 사탄의 일은 진리를 가로막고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 삼서를 보면 진리를 위해서 함께 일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자고 요한이 편지를 썼으나 디오드베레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는데 요한은 이 일을 두고 악한 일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이 디오드베레를 평가하기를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예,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자, 남이 잘 되고 남이 인정받고 공동체가 잘 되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자기 혼자 영광받고 칭찬받고 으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사탄의 생각입니다. 이것이 악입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삼십오 절 중반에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의 끝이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 세상에서는 으뜸이 되는 자가 으뜸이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는 으뜸이 아니라 말째가 되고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가 으뜸이고 첫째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미 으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으뜸이 되기 위해서 섬기고 말째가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서 으뜸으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으뜸의 삶을 살아야 하는데 이 삶은 섬기고 맨 밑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이 하나를 품에 안으시면서 어린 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곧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접하시는 것이라고 가르치십니다. 어린아이를 영접한다는 것은 미성숙한 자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판하고 욕하는 그 어떤 사람은 미성숙한 사람입니다. 미성숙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욕을 먹는 것인데 주님은 이제 욕하지 말고 어린아이라 생각하고 이해하고 품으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육의 생각이 아니라 영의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신앙하면서 으뜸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육의 눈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도 신앙하며 언제나 나의 믿음으로 인하여 칭찬받고 인정받고 으뜸되기를 주하는 우리의 인생을 고백합니다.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이 주 안에서 이미 으뜸이 되었사오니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그 으뜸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섬기고 밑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주의 도구가 되는 우리 복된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